석양빛을 아, 기독에 걸고 <laughs> 이게 잘 모르겠다. 흘러가는 저변 어디로 가냐? 해풍아 비바람아 지리를 바소리 콧을 부면 불지리를아바소리아 어디로 어디로 가는 배냐 어디로 가는 배냐 어디로 가는 배냐 황포 호토 대 야. 이분 뱉고 그러 황포 포, 둔, 대 야. 그분그러내 노래는. 임장 노래. 울지마 괜찮아? 완장하겠네. 도 울지마 괜찮아, 또. 어, 울지마 괜찮아. 이거 누구, 누 노래, 또 이거는. 몰라, 이거는. 855번. 안 되네. 85안 되는구만. 그렇게 안 되는겨? 그대뿐이라는 걸 나를 몰라. 아 몰라. 나는 몰라. 모르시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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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두근 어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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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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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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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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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몰아이라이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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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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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 아니, 나 어떡하는데, 따라 부르기 어려워. 근데, 보이는 대로 찍어봐. 이렇게 못 찍냐. 진짜 무슨 매니아가. 응? 찍? 아, 아이 로, 노래방 자체에서 한대는 그만. 입력이, 입력이, 언니가 모르 무슨 모르, 개벼. 입력을 못 맞추고 하는 그만. 근데, 거기 트로트곡, 트로트곡이 별로 없네. 다, 다 똑같나? 왜 이렇게 트로트곡이, 안 오는 데가 하나도 안 보여? 어, 이거 한 번, 이거 한번 불러보자.

그 구멍 속으로 더 답해 더더 답할 때오0번 했대요. 또한2시 구석장 먹으려고 지금 옷 필이 칠팔 다리고 두짝이그까 1, 털리법발 무시해서 세 파란 종이 줄까 파란 종이 줄까 감독이 줄까 파란 종이 줄까 독수 줄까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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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 줄까. 난 아무색도 싫다. 나는 그린색이 좋아한다. 응? 귀신은 우리집에서 물러가라. 귀신은 괜히 귀신 우리집에 존재하지 않다. 우리는 크리스찬 기독교라 오늘 예배되도록 교회에 갑니다. 여러분도 교회에 다니시고 돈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모나마 모나. どこに 胡言。 See 기만 한 것은 그심으로지세우는 어머니 마음 흰머리 잔주름은 늘어만 가시는데 한없이 이어지는 모종의 세월. 밀듯 어 가슴에 물결만 무네 라라라라라라 믿듯 사랑을 하면서도 살인을 숨기고 살아도 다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뭐서 있네 언제 한번 그런 나를까요 가슴으로 흘고 아 소리 내어 울어 하불 날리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그런 날 올랄까요 다시 가슴을 열고 소리 내어 우라 우라 불러리 여자 오늘은 좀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하니까 노래가 지금 잘나오네요 반주가 없는데 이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반주가 없는데 마이크를 잡고 하니까 좀 노래가 좀 색다른데 이제 다음에는 이제 영상을 가지고 영상을 가지고 지금 반주 반주 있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늘 저기 오늘 저기 다른 노래 다른 노래에 맞춰서 내 노래를 불렀어요. 그, 내가 앉아하는 노래고 모르는 노래네 노래방에 언니가 지금 맞춰놓고 지금 집에 옷챙기로간 오늘 예배 보러 간다고 홍철 언니가 지금 김진미 채널에 놀러 왔는데 지금 오늘은 교회 가려고 삼청사가 지금 교회 가려고 지금 10시 반까지 지금 올라온 게예요 지금 나 혼자 놀으라고 지금 집에 옷챙기로 가고 옷 입고 온다고 하니까 나 혼자 지금 9시 반 10시까지 좀 놀라고 건 하겠습니다. <목소리> nah 뭐, 뭐 하동기네 뒤네 옆에 뒤에좀그 네 하동기 근데 안 찍혀 뭐 노래방 이래 원봉하고 원봉이야 노래방이 기이 이렇게 찍어도 안 나오고 원봉 스타일인데 원봉 봉 노래방 원봉 <laughs> 노래방인가 원봉 노래방 따유 응? 따유 노래방 왜 노래방 일이요 저날 이렇게 <laughs> 아. 저 혼자 놀고 있어. 응? 어. 저 혼자 놀고 있다니까 봐봐, 응. 야만 됩니까? 웃어야만 됩니까? 나데나 살 웃는 것보다웃는게좀 좋은데 어떤 쪽이 좋아? 울어도 조금 개운하더라고. <laughs> 울고나도 속이 좀 개운하더라고. 또 우, 근데 웃는 쪽이 좋은가? 웃는 거라 웃는 거라 좀두게다 좋은 거 같은데. 웃고 나면 좀 속이 시원한 거 시원한 시원한 게취 맛도 있잖아요. 또 울어본 사람은 또 알잖아. 속이 시원한 거를. 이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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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음과 웃음이 조금 똑같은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가 만나던 종점 마하푸는 석을 버라. 누가 노래했나? 저만 지 앞서가는님 뒤로. 휘항한 달빛 아래 해님 뒤로 긴 그림자 하 밟을 날 없네 음. 라랄라라라 막 1절씩만 하네 전파가 타는가 보네. 한마는 강가에 늘어진 거들 가지는 어디 어젯밤이 어디밤 비에 몸이 어어 비에 이오는 옛날은 돈의 강국의 그 옛날은 언제 오려나 <laughs> 떠나야구, 언제 오려나 <laughs> 기나긴 한강줄기, 기나간 한강줄기 끊임없이 기나긴 한강줄기. <laughs> 갔어? 어? 어, 어? 언니 y 러 가서 언니 부 r only brother, only brother, only brother, o n l 唱起那个。<music> 불어야만 됩니까? 뭐 하는 게 지금? 내가 너 한테 꺼아놨다왜 이렇게 들이냐, 또래가. 나는 벌써 불렀는데 너 이제, 이제 그러냐? 안 잡았네. 화장 안 갔어. 언니, 노란거불러뭔 곡, 뭔 곡. 찬송가 찬송가라도 불러봐 오늘 먹먹 뭐, 뭐... 그 그신 하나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에 제보마경 하나님 그 신사랑은 증명도 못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십자가짐 같은 고생이 We'll go 나오면 서도 불렀는데 계속 계속 나와. 사이불렀는 마이네티비 불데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님 나의 마음 헤아릴까 별만 해 걷는 밤호한달빛 아래 자, 파불을 날럽네. 언니 언니 뭐 노래 좋아해? 언니 노래 안불렀나 지금 도그노 황석이랑 캐고 야그게뭐 노래 좋아하냐고. 아유.